모닝에는 도대체 얼마의 나무가 실릴까? 개봉박두. <laughs> 이제 싣고 출발합니다. 비 쫄딱 맞았네. 자, 인생금방TV입니다. 자, 이제 나무를 싣고 아지트 작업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까 저 지게차가 떠가지고 올 때는 저 나무를 보면서 이 다 실리겠나, 두 번 해야 되나 그런 생각 했었거든요. 그런데 뭐 가능합니다. 우중 캠핑도 아니고 우중 작업이었는데도 뭐 재미있게 잘 했습니다. 예전에 요 차 저 선반 작업한다고 사진으로 보내겠습니다. 한번 실은 적이 있는데, 이게 평탄화 되기 전에는 많이 안 실리더니 지금 요렇게 하니까 착착 잘 재집니다. 그래서 스펙은 길이는 200이면은 여유있게 딱딱 실리고요. 보통 3600짜리거든요. 그러면 이제 160 남고 이제 200 실리고 이렇게 되는 거고, 혹시 자질해 보시고 긴 부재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대시보드까지 올리면 아마 240까지는 실려지는 것 같습니다. 본인 뭐 주거 환경이나 뭐 엘리베이터나 이런 거 다 고민하셔가지고 이제 싣고 오시면 될 것 같고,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목재소 같은데 자르면은 보통 500원에서 600원 정도를 달라고 합니다. 뭐 나무가 뭐 5,000원에서 뭐 한 7, 8,000원까지 간다고 보면 그게 거진 뭐 최대 10%까지도 되는 금액이니까 한 몇 번만 본인이 좀 수고하시면 장비 하나 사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가실 때 전화하셔가지고 이제 나무, 전기 쓸 수 있는지 나무 잘라가도 되는지 물어보시면 아마 된다고 안내해 주는 데가 있을 겁니다. 저는 오늘 간 곳이 건우 하우징인데 뭐 제가 뭐 그쪽에 관련 있는 것도 아니고 거기는 나무를 잘라도 된다고 해서 제가 글로 갔었거든요.
전국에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제주도도 있었습니다. 제가 보니까. 그거 한번 검색해 보시고 아마 시스템이 비슷하지 않겠습니까? 이제 아지트 작업 시작할 건데, 이제 오늘 목재 구입한 걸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조금 이제 씻고 어쩌다 보면 쉴 수도 있어야 되니까 이 2층 침대 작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2층까지는 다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2층 침대까지 다 될 수 있는 자재는 지금 다 실어 왔거든요. 그 다음에 요거 모닝에 평탄화 할 수 있는 나무까지 여유가 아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좀 여유 있게 사왔는데 이제 오늘은 가서 이제 그 작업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편에서는 이제 침대 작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인생 금방이다. 여러분, 아, 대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